철조망도 여기다가 옥상 위에 있을 법한 이상한 것들 설치해줍니다. 음, 일로 가서 요것도 위에다 올립시다. 요렇게 이렇게 해주고. 아니요, 철골이 그대로 구성된, 원래 요즘 철골 구조가 대세야. 여기가 없네? 여기도 해주자. 음, 여기는 약간 좀 색다르게 여기도 요렇게 해서 벽돌하고 여긴 벽, 벽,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건물이 너무, 너무 그, 너무 정직하게 생겨가지고 지금 약간씩 추가하는 거예요. 지금 뭔가, 뭔가 요소를 추가하는 거야. 너무 정직하게 생겼어, 건물이. 여기는 이렇게 해주고, 하나, 둘, 여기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해주고, 한 칸 올리고, 여기는 아, 실수했다. 다시 없애주고, 깔아주고, 요거 이걸로 여기 채워주고, 채워주고요. 어, 여기가 안 됐네. 여기는 다시 메꿔주고. 어, 왜 안 되지 이거? 이렇게 해주고 메꿔주고. 그 다음에는 음, 이것도 쓰고 싶은데 이거 쓰면은 너무 지저분할 것 같아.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대충 됐고요. 아, 이거 좀 이상하네. 뭔가 그냥 툭툭 던져놓은 것 같아. 뭔가 마음에 안 들어. 분홍색을 더 추가해야 될 것 같아. 스페이스링 개발됐는데 스페이스링 저거는 그거거든요. 고문기구? 근데 여기서 아마 인기 많을 것 같긴 하니까 한번 지어봅시다. 분홍색 라인 넣자, 여기다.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라인 넣어주고, 그 다음에 간판 달아야죠. 간판. 음, 여기다가 이거 말고 얇은 걸로 합시다. 얇은 걸로. 여기도 여기도 이거 너무 커. 이렇게. 요 엘이디 간판 같은 거 있거든요. 엘이디가 아니고 스크롤 간판? 그것도 이렇게 달아주고. 아, 여기는 없애고 색깔을 보자. 얘를 분홍색으로 하고 얘를 흰색으로. 아닌가? 이거 좀 이상한가? 검은색. 이게 폰트가 좀 많이, 이게 이거 한글로 해볼까? 폰트가 어떻게 나오지? 영어로 하면? 어, 엠씨, 영어로 해볼게요. 하트라인 망했다고요? 하트라인 봅시다. 하트라인 의견을 봅시다. 비가 오는 동안, 비가 오는 동안은 망한 것 같은데 일단 그래도 너무 비싸긴 해요. 가격 내깁시다. 일단 많이 내겨주고, 우리 돈 엄청나게 많이 벌고 있습니다. 이자가 많으니까 빚을 좀 갚아주고. 이게 지금 뭐라고 써있냐면 아무것도 안 써있어요 지금. 이게 음 뭐라고 쓰지? 그냥 핑크라고 쓰자. 핑크.
여기도 핑크. 뭔가 쓸모가 없으니까 핑크. 여기도 여기도 핑크. 여기는 한글로, 여기는 한글이 돼요. 이건 한글이 돼. 이 층 회전목마. 여기도 이 층 회전목마. 이 층 회전목마. 색깔 이게 나요? 이게 나요? 어떤 게 낫지? 이게 나은 것 같아. 분홍색이 낫다. 분홍색으로 하자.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하고. 멋있네요. 뭔가 건-, 멋있는 건물이 생겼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덮어야 돼. 여기 덮어야 되는데 우리 범퍼카가 너무 인기가 많으니까 범퍼카를 한 층만 더 올립시다. 범퍼카가 너무 멋있어. 어? 아, 범퍼카 높이 제한이 걸리네. 아, 범퍼카 높이 안 되네. 범퍼카 높이 안 되니까 음... 그냥 여기, 여기서 끝냅시다. 그럼 어쩔 수 없다. 그 다음에 요거를 검은색으로 해주고, 여기 있죠, 여기 이쪽을 딱 맞추면은 뭔가 세트, 아, 이게 검은색이 아니고 흰색으로 이렇게 해주고, 여기 올려주고, 그럼 진짜 이게 세트인 것처럼 돼요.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치트 쓰면 니네 뭐라 하잖아. 뭐라 해서 안 할 거야 이제. 여기는 똑같이 유리창 건물 말고 그냥 건물로 흰색, 흰색 하고요. 여기는 이제 겹치기 써주고, 어딨어? 겹치기. 그리고 아니야, <laughs> 삐진 거 아니에요. 뭔 삐짐이야. 여기는 요걸로 해주고, 아, 여기 겹치기 꺼. 겹치기 끄고, 여기 다 이걸로 하자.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이렇게 해주고요. 그리고 요걸로 깔끔한 흰색 건물을 쌓는 거야. 어, 쓰레기가 너무 많대. 쓰레기가 너무 많대요. 빨리 미화원을 고용하자. 우리 미화원이 많이 적어요. 세 명밖에 없었네. 미화원 잔뜩 고용하고, 잔뜩 고용하고, 그 다음에 잠깐만 짓고 있던 건 지워야죠. 이거, 이거 짓고 있던 것부터 짓고, 여기 똑같이 이렇게 해주고, 굉장히 깔끔한 건물을 만듭시다. 여기는 벽돌을 써볼까 한번? 벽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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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돌. 그리고 벽돌 요걸로 이렇게. 아, 벽돌 더 올려, 더 올려. 조금만 더 올리고, 여기까지 올리고, 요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흰색으로 뚜껑 덮고요. 이렇게 뚜껑 덮고, 뭔가 굉장히 심플한 건물이 생겼다. 모던하죠, 모던. 이렇게 해주고, 뭐 개발 많이 됐나요? 잠깐만요. 아, 왜곡된 하우스. 삐뚤어진 집. 삐뚤어진 집 여기다 올릴까? 이렇게 딱? 여기다 올리고 싶은데 굉장히 삐뚤어진 집을 여기다 올리자. 오, 멋있어. 잘 어울려. 왜곡된 하우스. 원래 올리면 별로 안 좋지만 나는 올리는 걸 좋아해서 여기다 이렇게 짓고요. 음, 테스트하고 바로 열어. 그리고 여기다가 대기줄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주고요. 여기서 내려갑니다. 하나 둘, 어, 그 다음에 요렇게 해주고, 요렇게 해주고, 아, 이게 아니구나. 요렇게 하고 이렇게 합시다. 그 다음에 애매하게 남는 공간 있죠. 여기 애매하게 남는 공간은 에이티엠기죠. 역시 에이티엠기. 에이티엠기를 설치하고, 그 다음에 치킨 가게를 여기다 올리고, 어, 돈이 없네요. 대출합시다. 여기다가 치킨 가게를 짓고요. 음료수 가게를 여기다 지읍시다. 음료수 가게. 그 다음에 화장실을 여기다 짓고, 화장실. 그리고 남은 공간에 의자랑 쓰레기통이랑 막 이런 거 도배해줘. 쓰레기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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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기통을 버릴 수 있게 이런 것도 심어주고, 가격 좀 올려주고요. 신제품이죠. 신제품 가격 좀 올려주고, 삼천 원 합시다. 삼천 원. 삼천이백 원. 여기도 이제 덮어야죠. 여기. 음, 여기는 똑같은 스타일로 그냥 갑시다. 이게 괜찮네. 잘 어울리네. 여기 겹치기 켜주고, 여기 있죠. 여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리고 꺼주고, 여기도 일, 이, 삼. 아, 여기 켜야죠. 다시. 치킨 가게 때문에. 치킨 너겟 가게가 생겼어요. 치킨 가게가 있는데 치킨 너겟 가게가 생겼어. 저거는 치킨 가게랑 약간 다른 거죠. 그냥 치킨이 아니야. 치킨으로 너 만든 너겟이야. 음, 그리고 여기는 벽돌로 해서 벽돌로 하고 벽돌 건물을 만들자. 중간에 이렇게 다 뚫어놓으면 징그러워. 겹치기 다시 켜주고요. 또 비가 오네요. 또 비가 오고 있어. 이렇게 해주고, 무슨 중국산 놀이동산이야. 그런 거 아닙니다. 이게 왜 중국산 놀이동산이야. 어딜 봐서.
이렇게 해주고 덮고요. 똑같이 덮어주고 지붕, 지붕 덮을게요. 지붕 하나 둘 셋. 여기도 하나 둘 셋. 여기는 이렇게 해서 내리면 돼. 이거 좀 마음에 안 드네. 이거를 이렇게 하고, 아, 이거 투명하게 하면 되지? 맞다. 투명하게 합시다. 투명하게. 투명하게 하고 우리가 지붕 만들면 되지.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만들고, 여기 뻥 뚫려 있는 거 이상하니까 이렇게 해주고, 어, 문, 문, 복도에 문이 없어요. 복도에 문이 없으니까 여기 바닥만 만들어 줍시다. 바닥만. 바닥만 이런 걸로 이렇게 만들어 줍시다. 바닥만. 우산이 없어요. 지금 우산 팔 수 있는 게 안 생겼어. 개발이 안 돼. 개발이. 지금 치킨 너겟 가게가 개발됐고 또 개발되겠죠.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은. <coughs> 무슨 묶어놓고 이십사 시간 되는 그런 무서운 소리를 하는 거지 왜 저렇게. 여기는 이제 벽돌, 벽돌에서 아이고 벽지가 켜져 있었어. 끄고, 아니다, 여긴 건드리지 마요. 그냥 건드리지 말고. 아닌데 이거 좀 이상한데요. 화장실. 아, 화장실 이렇게 하자. 겹치기 다시 켜주고 이렇게 하자. 아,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하자. 다시 겹치기 끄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뚜껑을 덮어야죠. 다시 뚜껑을 덮습니다. 치킨 가게 때문에 뚜껑이 안 덮이네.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겹치기 다시 켜주고, 겹치기 너무 남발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뚜껑 한 번 더 덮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여기 덮으면 안돼. 한 칸 더 올려야 돼. 세 칸으로 갑시다. 세 칸으로 하고 벽돌 어디 갔어? 벽돌. 벽돌 여기 이상한 거 메꾸고, 메꾸고요. 그리고 여기도
빨치산사 님이 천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펀즈 가둬놓고 방송 여섯 시간당 한 끼씩 주고 싶다.
여섯 시 어 그리고 여기도 이쪽도 벽돌, 벽돌로 막고요. 막고 막고. <laughs> 여섯 시간 동안 한 끼는 너무하네. 이건 여기까지. 여기도 어, 여기 이상하게 뚫려있죠? 이거 뭐냐? 뚫려있는 거 메꿔줍시다. 여기 메꿔주고, 그 다음에 여기 벽돌은, 벽돌도 창문이 있어요. 나름 창문이 있는 벽돌이 있어. 여기 창문을 달아줍시다. 너무 밀폐되면은 답답하니까 답답함을 느끼지 않게 손님들을 위해서, 손님들을 위하는 마음. 여기도, 여기 밑에는 하지 마요. 어차피 나무로 가릴 거야. 여기도, 음, 여기는 요걸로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흰색 벽 아우. 아니 원래 벽돌 건물이 느낌이 다 그래요. 어쩔 수 없어 그거는. 여기 이렇게 해주고. 뭔가 지금 화장실이 삐죽 튀어나와 있긴 한데 그냥 이것도 나름 재밌는 것 같은데 난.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여기 지우고 지우고 화소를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이제 여긴 나무로 가릴 거예요. 나무를 겹치기 꺼주고 나무를 심읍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나무를 심어서 가려 대충 이렇게. 나무 좀 골고루 섞어야 돼요. 하나만 있으면, 하나만 잔뜩 있으면은 좀 이상해요. 어, 요것도 심고. 너무 빽빽해도 이상해. 너무 빽빽해도 이상하니까 이걸 좀 깎고 좀만 뽑아. 좀만 뽑고. 너무 빽빽하면 이상해. 어, 여기는 숲이에요. 여기는 숲이야. 뭔가 지금 거대한 건물이 생기고 있어. 실내 파크가 되고 있는데? 우리 지금 돈은 그냥 괜찮고요. 지금 우리 대출 갖고 있어서 지금 돈이 없는 거고, 손님은 팔백 명에서 약간 지금 정지했어요. 팔백 명에서 약간 정지했고, 공원 등급은 아주 괜찮아요. 지금 팔백구십삼이야. 우리 지금 꾸미기만 해서 그래. 지금 한동안 꾸미기만 해서 그래. 확장을 또 하면은 손님들이 또 올 거예요. 음... 아, 그거 대신 저 뭐야, 저 말해주는 거 약간 완벽하지가 않아가지고 어떨 땐 되고 어떨 땐 안 그래요. 어쩔 수 없어. 운빨이야. 우리 새로 생긴 거가 뭐가 있지? 새로 생긴 게 없는데? 잠깐만, 우리 새로 생긴 거 뭐, 뭐, 뭐 개발한 거야? 스페이스, 아, 뭐 스페이스 링 개발했구나. 관람차. 스페이스 링을 지읍시다. 이거, 이거, 이거. 요거를, 요거를. 왠지 이거 인기 엄청 많을 것 같아. 왠지. 왠지 인기 많을 것 같으니까 되게 많이 집시다. 이거를, 어디다 짓지? 이거를. 아, 이거 내가 왜 이렇게 튀어나오겠지? 아, 이거 수정해, 이거 수정해. 아니야, 잠깐만. 생각 좀 해보자. 아니야, 이거 수정하지 말고. 아니, 네 개를 넣고 싶은데 네 개, 네 개까지 넣을 필요 없겠죠? 너무 오버겠지, 이건? 아닌가, 네 개 넣을까? 어, 귀신의 집 개발됐다. 귀신의 집 진짜. 이거 유령의 집, 여기 이쪽에 짓자. 되게 유령 나올 것 같이 생긴 곳. 왜냐면은 이게 비 올 때 엄청 잘 나가. 두 개 지을 거예요. 이쪽에다 하나 짓고, 여기 이쪽에다 하나 지을 거예요. 왜냐면은 비 올 때 사람 다 글로 몰려가거든요. 좀 깎고요. 깎고. 귀신의 집, 유령의 집. 출구는 여기다 짓고, 대기줄이 아니고 그냥 도로 갈색으로 해서 이렇게 내리고, 입구는 이로 해서 입구 테스트 눌러주고 바로 열어요. 가격은 좀만 비싸게. 비싸게 하면은 평소에는 아무도 안 타요. 근데 평소에는 비싸도 아무도 안 타. 그러니까 비효율적이게 뽕 뽑는 용도로 씁시다. 여기 너무 복잡해서 하나도 안 보여. 여기를 이렇게 해서 대기줄이 좀 쓸데없이 길어지는 것 같긴 하지만 이렇게 합시다. 어, 대기줄 너무 기네. 쓸데없이. 음, 괜찮아, 괜찮아. 그 다음 우리 스페이스 링 아까 짓도록 했으니까 이거 집시다. 이거는 출구를, 아, 이거 이상하게 지어놨어 내가. 출구를 여기다 짓고 입구 여기다 짓고 그 다음에 열고요. 바로 테스트가 없어요 이거는. 왜냐면은 실제로 작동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실제로 전기 힘을 작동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돈이 없으니까 돈 조금만 빌리고, 조금만 빌리고. 유령의 집은 이 층으로 쌓으면 이상해서 안 돼요. 이상해. 이상하잖아. 딱 생각해보면 이상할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생겼는데? 차라리 옆에 나란히 짓지? 나란히 지을까? 나란히 지어도 멋있을 것 같은데? 나란히 짓기에는 입구 지금 지, 아, 나란히 지어볼게요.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 흥하는 거 보고 많이 흥하면 나란히 지을게요. 테스트 열고 대기줄 짓고요. 대기줄. 대기줄 짓고 대기줄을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이렇게 하고 가격을, 가격이 너무 싸. 가격을 이천 원으로 올려주고 이천 원. 그 다음에 분홍색으로, 아, 이거 흰색으로 하고 얘를 분홍색으로, 아닌가? 별론가? 이걸 분홍색으로 하고 이게 낫나? 아, 근데 이거, 이거 자체가 별로 멋있게 안 생겼어요 사실. 이거 자체가 별로 멋있게 안 생겼어. 그냥 보트 이거 망했으니까 가격 내려주고요. 보트 삼천 원, 이천, 이천오백 원 내려주고, 이거는 지금 안 망했어요. 그냥 냅두고. 우리 망한 거 있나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망한 거 있나 봅시다. 지금 이거 잘 나가고 이것도 잘 나가고 이것도 잘 나가고 잘 나가고. 범퍼카가 좀 망한 것 같다. 범퍼카. 범퍼카 의견을 보자. 아무도 안 타네. 돈을 쓰고 싶지 않으세요. 범퍼카를 가격을 많이 내리고요. 이천 원 해주고, 그 다음 우리 이십 초밖에 안 태우거든요 이거? 일 분을 올려줍시다. 다시 일 분. 다시 해자로 만들어봅시다. 일 해자. 일 분. 일 분 탈 수 있게. 이것도 이천 원. 타죠 이제. 삼 층 범퍼카는 지금 안 보이는데 잘 줄이. 삼 층은 삼 층도 망했네요. 아니네? 삼 층은 타는 사람도 있고 막 되게 극단적이네. 이거 가격 내려주고 일단 이것도 이천이백 원 내려주고 이제 일 분 탈 수 있게 세 배로 늘려줍시다. 세 배. 세 배. 세 배로 늘려주고. 범퍼카 사 층은 유리탱 만들 수 있어요. 근데 그냥 사 층 만들기로 할 거면은 그냥 저 치트 쓰고 하면 돼. 그러니까 내가, 내가 치트를 좀 남발하긴 해요. 근데 내가 그, 그 물론 돈 치트 같은 건 안 쓰고 꾸미기 용도로인 겹치기는 일단 무조건 쓸 거고요. 별로 죄책감 없이 그냥 막 쓰고. 근데 그 높이 제한은 약간 게임성을 건드리잖아요. 약간 게임의 난이도를 하락시키잖아요, 그거는. 그래가지고 그거는 지금 약간, 약간 좀 막, 막 안 쓰거든요, 그거는. 그래서 음, 그 다음은 아, 우리 유령의 집 확장시키기로 했지. 유령의 집은 여기 입구를 입구를요 이쪽으로 옮기고, 입구를 여기로 옮기고, 여기로 옮기고, 부두를 부두 이거 파란색 너무 눈에 띄니까 녹색으로 해서 이렇게 하고, 됐나? 이렇게 하고, 그다음 열어. 이건 다 열고 열고, 그리고 통나무 스타일로 해서 좀 더 안 보이게 눈에 안 띄게. 그리고 롤러코스터가 왜 없냐면은 롤러코스터가 없는 맵이야. 이 맵은 롤러코스터가 없어요. 없어 없어. 아, 있긴 한데 둘 다 지었어. 이거 버지니아 길 여기 있고요. 하트라인도 여기 있어. 그러니까 내가 지을 수 있는 건 다 지었어. 여기 똑같이 땅 파주고, 땅 파주고, 여기도 이렇게 해주고, 그다음에 유령의 집, 귀신의 집 똑같이 쌍둥이로 입구에다 짓고 출구에다 짓고, 테스트 한번 바로 열어요. 바로 열고 세 개 지을까? 갑자기 세 개 짓고 싶네. 갑자기 세 개 짓고 싶다. 아니 아니야, 그건 너무 오반 것 같아. 여기 녹색으로 해주고요. 녹색 출구 지어주고, 어, 그 다음에 범퍼 같은 거 안 보이게 이렇게 해주고, 유령의 집 테스트하면 좋은 게 뭐냐면은 그 테스트 처음에 안 하고 바로 오픈하면은 수치가 안 나온 상태잖아요. 수치가 안 나오면 애들이 안 타요. 애들이 다 의심 그게 있어가지고 수치가 아예 안 나온 상태에서는 안 타. 그냥 관심이 없어 애들이. 여기는 되게 무서운, 무섭게 분위기 있게 나무를 이렇게 대충 가려줘. 여기도 이쁜 나무 말고 좀 그냥 자연적인 소나무 같은 걸로. 원래 여기 건물 만들려고 했는데 여기 있잖아요. 처음에 지은 건물, 처음에 지은 쉼터. 근데 그냥 나무로 다 가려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는 통나무 똑같이, 여기랑 똑같이 통나무 스타일로 해주고, 음, 아, 여기 옥상이 마음에 안 들어. 옥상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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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네. 여기도 난간 하나 만들자. 오른쪽 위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고, 여기 지금 팔백 명 뭐였죠? 아, 여기는 지금 밑에 상점이 있어서 그래. 벽치기 켜주면 돼요. 잠깐 다시 꺼주고, 다시 꺼주고. 롤러코스터 개발이 안 되는 맵이에요. 이 맵은 롤러코스터 개발이 더 이상 안 돼요. 이 맵 컨셉이 지루한 공원이야. 쫄보만 오는 공원이에요. 쫄보만 오는. 애들이 이게 수치가 낮아요. 봐봐, 이게 격려도가 좋아하는 놀이기구가 격려도가 사 이하고, 그다음 좋아하는 놀이기구가 격려도 사 이하고, 좋아하는 놀이기구가 격려도 사 이하고, 좋아하는 다 사 이하야. 다 사 이하. 미로 나왔습니다. 메이즈. 메이즈가 나왔는데 메이즈를 메이즈를 이런 데다가 이런 데다가 넣으면 되게 좋아요. 메이즈는 이런 데다가 넣으면은 되게 그러니까 그 정원이잖아요. 이것도 일종의 정원이잖아. 메이즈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주고, 음, 이렇게 대충 만들어주고, 여기는 없애고요. 다시 여기도 메이즈 난이도 너무 높게 하지 마세요. 애들 징징거려. 짜증 많네. 그 다음에 입구 출구 지역 대기줄 필요 없어. 대기줄 하지 마요. 그냥 하면 더 좋은데 그냥 안 할래. 그냥 입구 없음으로 하고, 이게 그냥 자체 정원인 것처럼 겹치기 켜주고, 여기도 해지를 이렇게 깔아. 모든 게 정원인 것처럼, 모든 게 정원의 일부인 것처럼. 여기도 문 달고요. 문. 그냥 정원이야, 정원. 정원이죠. 이렇게 겹치기 모드 풀어주고. 인기 엄청 많죠? 마치 놀이기구가 아니고 그냥 정원인 것 같죠, 정원. 오, 이쁜데? 되게 이뻐. 이거를 사람들이 더 많이 탈 수 있게, 지금 열여섯 명밖에 못 들어가. 굉장히 많이 들어갈 수 있게 인원수를 늘려줍시다. 동시 접속자를 육십사 명으로 해줍시다. 육십사 명으로. 그 다음에 가격을 올려줘요. 가격. 가격. 가격을 사천 원으로. 사천 원도 탑니다. 사천 원. 오, 인기 되게 많죠? 이 시간당 수익 한번 볼까요? 지금 시간당 삼백이십사 명이 타고 있어. 엄청난데? 시간당 수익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음, 근데 이런 거 굳이, 어, 왜 이건 막, 이거는 인기가 많은데 이건 인기가 없, 없지? 똑같은데 조건이? 이천백 원. 아, 이게 백 원 더 비싸구나. 얘를 똑같이 맞춰줍시다. 백 원, 이게, 이게 백 원이 더 비싸가지고 다 일로 몰렸네. 티비도 좀 깔아주고, 티비. 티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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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비. 티비 깔아주고. <laughs> 이게 무슨 현질이에요. 무슨 현질을 왜 해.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는, 아, 백 원 더 낮추라고? 오케이. 백 원 더 낮출게요. 백 원 더 낮추고. 이게 멀어서 그래. 멀어서 그래. 아니, 나 같으면 백 원 더 내고 여기 저 뭐야, 저 이거 기다리는 이거 타겠다 그냥 바로. 아, 맞다. 이것도 꾸며야 되는데 이것도 덮어야 되거든요. 건물. 이거 성 테마로 안 됐어. 아까 성 테마로 합시다. 흰색 성으로 합시다. 흰색의 핑크색 성. 굉장히 희한한, 희한한 성이 되겠죠? 일단은 여기를 문을 답니다. 이렇게 문을 달고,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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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문 달고요. 여기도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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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요거 이렇게 해주고. 어, 상 받았죠? 아름다운 공원상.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공원상. 맞나 여기?
이렇게 해주고, 그다음 성벽. 성벽을 이제 써줘야 돼.
문지천님이 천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헌가누마 지난번에 썸 타던 여대생 취향이 핑크색인 거야?
뭐, 뭐, 무슨, 무슨 말이 하는지 모르겠네요. 저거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으니까 답변을 할 수가 없어. 저거는 무슨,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이거 이렇게 성테마로 해주고요. 뭔가 지금 짓는 순서가 이상한 것 같지만 상관없어. 완성됐을 때 괜찮으면 돼. 완, <laughs> 완성됐을 때 괜찮으면 돼요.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성벽으로, 성벽 스타일로 여기는 겹치기 켜주고요. 그 다음에 이거 성벽 스타일 있거든요. 저 입구 출구도. 근데 저거는 안 할 거예요. 왜냐면 색깔이 흰색이랑 요색밖에 없어. 흰색은 못 만들어. 어차피 그게 그거야. 그래서 여기도 뚜껑으로 덮고요. 덮고 다 덮어. 여기 덮고 지붕부터 만듭시다. 지붕부터. 그 다음에 이거 문! 문으로 여기도 문 만들고, 그 다음에 이쪽도 여기 문 만들고, 여기도 문 만들고, 그다음 성벽 이거 스타일 넣어주고. 뭐, 뭐 가두는 거 좋아요. 뭔 소리야 저건 또. 문 열려요. 문 자세히 보면 열려. 문 자세히 보면 열리는데 좀 어색하게 열려. 자세히 보면 열리는데 이게 좀 늦게 열려요. 늦게 열려가지고 막 이렇게 뚫고 나가는 것처럼 보여. 이거 열리는 소리도 들려요. 자세히 들어보면 문 열리는 소리 들려. 막 끽끽 막 이상하게 들려. 자세히 들어보면. 어, 덜그럭거리는 소리다. 어, 안내소 나왔어요? 오, 안내소. 어, 안내소 나왔네. 안내소? 우산을 팔 수가 있죠. 이제 우산은 입구에 받고 핑크색 우산 팔아야죠. 그 다음에 우산 가격 올리고, 우산 가격 올립시다. 이만 원으로 하고요. 지도는 특별히 공짜로 해줄게. 공짜로. 그리고 안내소 이쪽에도 있어야죠. 아까 안내소 지을 공간 하나씩 냅둬 놓을걸. 아, 여기, 여기 안되고. 어, 여기다 짓자. 이거 뚫고 여기 가서 요거 가서 겹치기 켜주고 이렇게 해주고, 뭔가, 뭔가 밑에 턱이 있지만 괜찮아요. 알아서 잘 살 거야. 이렇게 해주고, 안내소 공원이 작아가지고 이쪽에도 하나 지을까? 여기도 안내소 하나 지읍시다. 여기 이쪽에 안내소. 어, 여기가 아닌데? 요 옆인데? 요 옆에 없애고 안내소 짓고. 공원 확장이요? 아, 그런가? 혹시 땅 파나? 아, 땅, 땅, 땅 안 팔아요. 땅 안 팔아. 어, 땅 더 안 팔아요. 근데 아직, 아직 땅 안 부족해요. 여기 많이 있어요. 이쪽에 많이 있어요. 괜찮아요. 내가 원래 좀 이렇게 채우면서 하는 거 좋아해서 꽉꽉 채우면서 하는 거지 땅 안 부족해요. 걱정 마.
그러네. 우리 이상하게 시나리오 할 적에 땅을 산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아. 거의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가끔, 그러니까 한두 칸, 한, 한두 칸 정도 산 적은 있는데 제대로 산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하면서. 내가 원래 좀 우겨넣는 걸 좋아해서 그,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땅 좁으면 그냥 좁은 대로 해요, 그냥. 여기도 아니, 아 진짜 왜 그래, 재미없어. 여기도 똑같이 뚜껑을 덮고. 얘 지금 이상하죠? 어, 이상하다. 이거를 다 올리고 다시 꺼주고 이렇게 해주고, 여기는 이걸로 해서 이렇게 하고, 여기에도 이상한 잡동사니 같은 거 있어야 돼. 대포 같은 거. 대포, 대포, 대포. 나름 성이니까 이것도. 대포. 이거 대포 맞나? 그 다음 이상한 관역. 관역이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관역. 그 다음 탄광 테마에서 그거 빠따 같은 거 있잖아요. 막 나무 토막 같은 거. 그거 여기다 올려놓으면 은근히 잘 어울리는데 없네. 없어서 어쩔 수가 없다. 지금 롤러코스터 개발되어 있는 거 다 지었어요. 두 갠데 하나 여기 있고 하트라인 여기 있어. 하나는. 물론 엄청나게 작긴 하지만. 우리 삼천 달러였네요. 돈 좀 갚고 공원 등급 한번 또 신경 써주고. 공원 등급 구백삼십육입니다. 근데 이게 가장 중요한 게 그거야. 그 너무 복잡해. 그거 안 나오, 그거 나오면 갑자기 확확 엄청 많이 떨어져요. 그것만 조심하면 돼. 의견 한번 봅시다. 공원지도 이미 가지고 있어. 화장실 회전목마 돈 쓰고 싶다. 회전목마 이 내리자 가격. 회전목마 이 내려주고요. 가격 되게 싸게 팔백 원. 벽돌이요. 이거 창문 뚫어달라고? 알았어. 나는 근데 심플한 게 좋은데 창문 뚫어줄게요. 여기다가 두 개만 뚫을게. 두 개만. 두 개만 뚫을게. 이 정도면 되지? 어, 이거 뭐 고장났네? 범퍼카 삼 고장났어. 십 분으로 바꿔주자. 일단 가격 좀만 내려주고. 숨통이 트여요 이제? <laughs> 알았어. <coughs> 뭐가 날짜가, 날짜가 왜? 날짜가 왜? 이 년, 이 년 구월 오일?